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장김치를 가지고 이렇게 김치찌개를 간단하게 쉽게 끓여 보겠습니다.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김치찌개를 해보겠어요. 자, 그러면 김치가 이렇게 4분의 1 폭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이거를 썰어서 이거를 썰겠습니다. 자, 머리 부분은 잘라서 버리고요. 4분의 1쪽이면은 4인 가족이 함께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시원하면서도 매콤한 김치찌개를 끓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또 양념으로서는 청양고추, 양파, 파, 마늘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돼지고기 앞다리살 200g입니다. 200g. 그리고 두부를 우리콩으로 만든 두부를 한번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콩이 우리가 이렇게 잘못 알고 드시면은 안 좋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콩, 항상 저는 우리콩으로 만들어 놓은 두부 가게에서 두부를 사 먹고요. 그렇지 않으면 풀무원에서 나오는 두부를 먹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콩을 많이 수확하기 위해서 유전자 변형을 시켜서 만든 두부는 우리가 몸에 좋으라고 먹지만 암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우리 콩으로 만든 가게에서 이렇게 사다가 먹습니다. 두부 한 모 준비되어 있고요. 아주 우리 콩으로 만든 두부라서 고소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김치에다가 청양고추를 넣겠습니다. 김치찌개도 여러 가지 요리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가정에서 쉽고 간단하게 시원하면서도 얼큰하게 잡술 수 있는 김치찌개를 끓여 보겠습니다. 시간도 많이 절약되면서 이렇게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김치찌개가 되겠습니다. 양파는 반 개만 넣겠습니다. 자, 반 개만 넣고요. 그리고 물은 뭐 생수 쓰셔도 되고 그냥 아리수 쓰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이제 건강돌을 이제 담궈서 이렇게 이제 정제된 이제 물을 넣겠습니다. 물을 4인 기준이니까요. 이렇게 충분히 충분히 끓여야 되니까 육수가 충분해야 되겠죠. 이렇게 잡으시고, 자, 일단은 버너에 불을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돼지고기 앞다리살 좀 너무 커서요. 조금 자르겠습니다. 먹기 좋게. 어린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더 잘게 자르셔도 돼요. 자, 큰 거는 대충 잘랐고요.
넣고요. 양념으로는 다시다로 양념을 하겠습니다. 다시다 한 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멸치액젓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는 마늘 한 스푼 넣고요. 고춧가루 한 스푼 넣습니다. 자, 그러면 찌개가 끓으면 이제 두부를 나중에 넣겠습니다. 다 넣고요. 두부는 반모만 넣겠습니다. 반모. 두부가 아주 맛있어요. 찌개가 끓으면 두부 넣고 그 다음에 파를 넣겠습니다. 여러분, 김치찌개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김치찌개가.
자, 김치찌개가 아주 맛있게 끓고 있는데요. 자, 여기 이제 지금 찌개를 한 20분 끓였거든요. 20분 끓였으니까 이제 고기가 충분히 다 익었어요. 자, 이제 요 두부를 넣어주겠습니다. 우리 콩으로 만든 두부 넣어줬고요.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파 올려줬고요. 두부를 넣고 한 소끔 이제 끓이신 뒤에 김치찌개가 맛있게 끓고 있네요. 자, 이제 마지막에 이제 후춧가루만 살짝 이제 넣어주겠습니다. 겨울 김장김치라서요. 겨울 김장김치라 김치에 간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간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약간만 하시면은 김치찌개가 시원한 김치찌개가 됐습니다. 이렇게 기름기가 안 들어가고 시원한 김치찌개가 됐어요. 간을 한번 볼게요. 아우, 아주 김치찌개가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해요. 김장김치이기 때문에 뭐 별다른 크게 양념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끓여주시면 아주 시원한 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렇게 4인 가족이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김치찌개가 금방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따라서 끓여보세요. 아주 시원하고 맛있는 김치찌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